저희 회사는 생활환경 개선 제품을 많이 제조하고 있는 회사고요.
네. 네.
그 중에 저희 주요 제품이 이제 탈탈 매트라고 해서 저희 실내 매트 제품이에요.
네네. 네.
이제 문 밖에 깔 수 있는 이제 깔개 나는 깔개의 이제 제품인데, 여기 보시면 일반 매트와는 다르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에바 수지로 되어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여기 보시면 저희가 또 브러쉬가 달려 있어서 신발 밑에 묻은 흙을 털어주는데 정말 기능이 특화되어 있는 매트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정말 좋은 제품이고, 또 이제 뒤에 보시면 이렇게 배수도 잘 되어 있고 잘 되어 있게끔 이렇게 구멍이 또 많이 뚫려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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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눈이나 흙이나 이렇게 신발로 긁어내게 되면 이제 땅 밑으로 이제 집적되기도, 이물질이 이제 집적돼서 청소하기도 쉽고요. 저희가 일단 국내에서는 큰 그 도서관, 그리고 도서관이나 B2B 쪽 공공기관에 저희가 많이 이거를 이제 나가고 있는 제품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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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이번에는 11월 달 중에 아마존 런칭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 네.
그래서 이 제품이 아마존 패키지 제품으로 이제 한번 시도를 하고 만들어 본 제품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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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에코비의 향후 진로에 대해서도 조금 설명 부탁드릴게요.
에코비가 생활 환경 쪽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 기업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매트뿐만 아니라 저희가 스마트팜이라는 그 식물 재배기도 하고 있고, 생활 환경에 조금 더 많은 도움이 되고자 여러 가지 제품 개발에 노력을 하고 있는 회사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브랜드 이름이 탈탈인데요. 네. 정확한 의미가 무엇인가요?
한국말로 탈탈 다 알들 알고 계시죠?
네.
뭔가 다 털 수 있는 거.
네.
한국말 그대로 제품에다 브랜딩 시켜서 세계 속의 한국말을 알리기도 하고 세계 속의 우수 매트를 우리말로 공략하고 싶어서 이렇게 지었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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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